아, 안녕하세요. 이제 벌써 세 번째 시간 가을을 제가 강의하게 되었어요. 자, 여기 제가 도포로 강의에 대해 칼라를 먼저 보여드릴게요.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칼라는 가을입니다. 이 가을은 모든 색상의 노랑과 검정이 섞여민 이런 칼라가 이제 지금 나와요. 자세히 보시면은 이게 그린, 노랑하고 검정이 섞여서 이 오는 그린이, 또 그 다음에 중간색, 그 다음에 노란색, 그 다음에 빨간색 계통, 그 다음에 이게 밤색 계통의 노랑, 아이보리, 또 검정의 어, 나무 칼라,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어려우실 건 없는 게, 우리가 봄, 여름, 가을 중에 가을을 보면 낙엽이 올리브 그린, 그 다음에 연한 그린 다 보면은 한 톤이 낮은, 채도가 낮은 어, 그린이면서 옐로우도 채도가 낮은 어, 옐로우 칼라가 여기처럼 나와 있어요. 그러면 오늘 제가 입고 있는 지금 이 옷도 가을에 어, 홍색이라 그럴까요? 그 칼라예요. 저 지금 오늘은 조금 메이크업을 했어요. 그것도 가을 톤의 메이크업을 제가 한 거니까 어, 요 도표를 잘 보시고 일단은 참작을 하시면 되고, 어, 가을 칼라에 대해서 먼저 여기 나와 있는 천으로 되어 있는 것부터 제가 일단 설명하고 그 다음 본 방송 또 다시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지금 제가 몇 가지 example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 칼라 제가 여기 준비를 했습니다. 요 지금 핑크인데 인디안 핑크지만 이게 가을 톤의 핑크예요. 그 약간 이게 어떤 이 핑크일까 하는데 이거는 완전 핑크도 아니죠, 그죠? 그래서 이게 무슨 홍 색깔 핑크도 아니고 여기에 옐로우와 검정이 조금씩 섞여 있기 때문에 이 톤이 좀 한 다운이 된 톤. 그리고 어 지금 현재 여기 있는 이걸 뭐, 음, 그린은 그린인데 이또 검정이 노란색하고 많이 섞여 있는 그린이 올리브 그린도 아니죠 이게. 그러니까 가까운 거죠. 우리 올리브보다 조금 더 이 색깔이 좀 톤이 무겁죠. 요거랑 그 다음 이거는 검정이 좀 많이 섞여 있는 옐로우랑 이것도 가을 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제가 이제 보여드리겠지만 일단 어, 이거는 제가 지금 입은 옷보다 좀 짙죠. 그러니까 이것은 검정이 많이 섞여 있는 그 노란색하고 섞여 있는 빨간 톤이죠. 그게 이렇게 되면 이 가을에 우리 가을 단풍 들기 전 보면 이런 칼라 많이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또 보시면 이건 칼라로 이름은 제가 지금 뭐라고 이거 표현하기가 참 애매한 건데, 이것도 톤이 한 톤이 무거운 가을에 붉은 계통. 그 다음 이거는 노란색이에요. 제가 봄에 그때 봄 계절을 얘기했지만 이, 이 톤은 가을의 노란색이에요. 우리가 은행잎 아시죠? 은행잎. 은행잎의 노란 칼라예요. 이게. 여기 보시면은 색깔이 조금 검정색이 많이 섞여 있는 옐로우예요. 이 톤이 완전 노랑이 아니잖아요. 그죠? 지금 여기 있는 그림에 있는 옐로우 보면 여기 지금 소파도 가을 소파에 노란 겨자색이에요. 이 색이랑 이 색은 또 다르죠. 그래서 이것도 가을의 노랑이에요. 조금 있다가 제가 그 가을에 대한 성향과 섬, 섬세하게 여러분에게 다 설명해 드리겠어요. 그 다음 그린 있죠. 요 그린. 이 그린도 자, 아까 올리브 그린하고 좀 다르죠. 이게 노랑이 많이 섞여 있는 그린인데 여기서 검정이 섞였기 때문에 이게 톤이 또 조금 한 톤 가라앉은 노랑이에요. 아, 아니 그린이에요. 그래서 요, 지금 더 상세한 건 제가 실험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오늘 더 확실하게 보여드릴게요. 이것도 가을의 그린이지만 이게 블루가 섞였죠. 이 블루도 어 요거는 일부분이지만 여기 들어있는 이 그린은 이 가을 톤의 그린이니까 한번 또 다시 보시고, 또 지금 여기 스카프를 보시면 이거는 완벽한 가을 사람들의 밝은 칼라 톤이에요. 자, 블루, 그린, 약간의 아이보리에다가 아이보리 자체에다 수채화 같이 어 저기 뭐죠? 어, 어 이렇게 보라색도 살짝 보이시죠? 보라색도 살짝 보이시고 뒷면을 보시면 이것도 좀 있으면 제가 보여드릴 텐데요. 이렇게 해서 이거 가을 톤, 가을 그린과 한 톤이 아주 검정색이 좀 섞여 있는 그 무게, 무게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이렇게 좀 차분한 그 로맨스한 그런 그린 하고 옐로우랑 이 옐로우라도 이게 어, 여기 보면은 요 그린도 또 그레이 다 톤이 한 톤이 어둡잖아요, 다. 그래서 요게, 요게 이제 제가 지금 보여줄 수 있는 천으로 보여줄 수 있는 example이에요. 저 제가 조금 있다가 special guest를 제가 모시겠어요. 가을 사람은 어떤 성향과 어떠한 옷 색깔을 입어야 되면 어, 자기의 칼라를 잘 모르셨는데, 예, 이제 이 우리 게스트는 자기 가을인 테스트를 통해서 가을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오늘 여러분에게 테스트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이제 제가 오늘 스페셜 손님을 모시겠습니다. 양유진 씨라고 제 학생입니다. 학생이지만 또 이분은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인데, 어, 이 양유진 씨는 어, 제가 테스트를 지금 하겠지만 딱 보, 내가 보는 지금 딱 관제에서는 어, 가을분이세요. 근데 가을분의 이제 그 특징을 제가 이제 테스트를 하겠지만, 어, 양유진 씨는 칠십 퍼센트가 가을분이고 삼십 퍼센트가 여름이 섞여 있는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또 환경에 따라서 자기 색깔하고 관계없이 그 환경에서 얻는 그런 것 때문에 자기가 여름인지 가을인지 겨울인지 잘 분간이 잘 안 돼요. 이 소사이어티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. 그렇지만 제가 양유진 씨를 처음에 봤을 때 음, 가을분이라는 걸 알았어요. 가을분의 특징은 자기만의 세계가 있으세요. 그리고 굉장히 클래식하고, 어, 크리에이티브해요. 그 예술적인 기질이 내면, 내면에서 굉장히 뜨거운, 아주 그냥 뜨거운 불덩어리 같은 게 내면에 숨어 있어요. 근데 바깥으로 표출을 하지를 않으세요. 그런 분들의 성향은 거의가 시인이나 작가나 또 예술가 중에서도 묵묵히 움직이지 않고 흙을 만지는 분들이 있어요. 조각 이런 쪽에 말을 많이 하지 않지만 내면에 뜨거워서 그런 걸로 통해서 사람들의 작품을 또 마음의 생각을 통해서 그 사람들한테 어필하는 그런 능력이 탁월한 분이 가을인데, 이분은 칠십 퍼센트가 가을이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의 그 기획률이나 참을성이나 그런 게 이렇게 같이 있어갖고 또 차분하고 나서서 막 그러지는 않지만 그 아주 조밀조밀한 그런 기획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계세요. 그럼 오늘 제가 이 테스트를 하면서, 어, 제가 양유진 씨한테 제가 지금 얘기한 부분들이 맞는지 확인도 제가 할 겸 좀 더 그래도 밝게 자신을 표현할 수 있게끔 하고, 또 중요한 비즈니스 미팅을 간다든지 했을 때는 이 노랑보다는 좀 더 자기 얼굴 바스트부터 위에까지 하면 이건 또, 또 밝, 밝게 표현할 수 있는, 이제 한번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이 노랑을 통해서 이렇게 보면 얼굴이 더 밝고 편안한 느낌이 들어요. 또 다른 칼라도 있겠지만 물론 이 노란색에다 이게 있으면은 같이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는 옐로우이기 때문에 편안하고, 여기에다 자기 코트를 입게 되면은 아 기분도 좋아지고 아 마음이 밝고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요거 자, 이 그린은 이 노랑, 겨자 노랑보다 짙은 노랑에도 잘 어울립니다. 사람들은 자기가 가을이라도 그 옷을 가을 색깔 다 맞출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 스카프를 통해서 아주 간단하게 내 블라우스가 이런 칼라를 입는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테스트를 하면, 이것도 본인은 아 이거 나한테 맞지 않을 것 같은데, 아, 이게 그 익숙해 있어서 한국 분들은 거의 뭐 노랑 원색을 잘 안 입으세요. 그 거의 다가 어떤 색을 입냐면 뭐 그레이 아니면은 카키색, 좀 솜, 그 뭐라 그럴까요? 그 노랑에 짙은 밤색에 가까운 그런 색, 또 이제 검정색, 거의 주로 많이 입는 게 검정색이죠. 안 그러면 흰색. 그러니까 빨간색도 많이 잘 안 입는 것 같아요, 제가 볼 때는. 근데 이런 칼라가 다양하게 자기 색깔에 맞춰서 입게 되면은 그날 그날에 따라서 기분이 엄청 좋아져요. 그 일주일 동안에 자기 칼라를 찾아가지고 블라우스를 안에 입는다든지, 또 여기에다가 아이보리 자켓을 입는다든지, 그러면은 이 그린이 하나가 내 얼굴하고 요 칼라가 반사를 해줌으로 해서 자기 몸 안에 있는 circulation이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는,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, 거기에 대한 기운들이 있어요. 다 칼라. 그래서 칼라가 운명을 바꾼다는 게 딴 뜻이 아니고, 내가 기분이 좋으면 일도 좋고, 내가 만나는 고객도 나를 통해서 기분이 좋고, 그러니까 뭐든지 자기 위주의 자기 칼라를 입는으로 해서 일과 모든 일들이 그날에 일어나는 행동들이 하나씩 작지만 찾을 수 있는 게 그게 자기 운명이 바뀌는 거죠. 뭐 하루아침에 운명이 바뀐 데서 뭐 하늘에서 큰 돈을 갖다 주는 건 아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해도 마음이 어떠세요? 편안하세요?
음, 네, 맞는 색 입으니까.
어,
저도 한번 이게 초록색 잘 시도 안 해봤는데 한번 해- 해보고 싶네요.
네. 예, 그래서 이 지금 잘 어울려요, 유진 씨한테.
항상 입을 수. 음, 음,
예. 자기한테 맞지 않는 그린이 있으면 이 심, 이 혈이 여기 딱 가슴에 대니까 막 빨리 뛰어요.
음, 음.
심장이. 그러니까 요렇게 코디네이트 하면은 너무 좋겠어요. 이게 홍당무 우리가 보다, 어, 더 이건 짙은 컬러니까 검정색이 섞여 있는 그렇기 때문에 이 칼라도 잘 어울려요.
아, 기분이 좀 up되는 것 같은데.
어, 그렇죠? 예, 그, 그게 진짜 그렇다니까요.
응, 진짜. 음, 네. 저 빨간색, 이런 붉은색 잘 안 입었는데, 지금 뭐가, 진짜.
예. 어, 기, 이상하게 뭐가 이렇게 탁 업이 되고, 어, 아까 또 그 그린하고는, 어, 또 그거랑 또 좀 다르죠.
어, up이, 예, 잘, <laughs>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. 음,
예, 그래서 앞으로 이런 원피스 하나 사서 입으시고, 또 이제 여기에다가 아이보리 자켓을 입으면 너무 이뻐요.
음, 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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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울리지. 네,
네. 그래서 요런 칼라 찾기는 힘든데, 잘 이거 니트 같은 거 찾아서 한번 입어보세요.
네,
네, 입어보시고, 이런, 이런, 어, 카키 속 안에 블라우스에 예를 들어서, 어, 이런 자켓을 걸친다고 생각하시면은 이 부분적으로 이렇게 칼라가 사람을 만드는 거예요.
네. 차분한, 네, 음, 네,
딱 보시면은 아주 같은 톤이지만 고급스럽게 보이잖아요.
음,
이렇게 보시면. 그죠? 음.
음,
그러니까 요거보다 조금 더 짙은, 어, 이거는 검정색이 많이 섞여 있는, 어, 저기, 어, 이걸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, 검정이 많이 섞여 있는 그린이에요. 아주 다크 그린인데, 요것도 제가 한번 걸쳐 볼게요. 여기다가. 그래서 다 차분해요. 이렇게 다. 이렇게 세 가지 톤을 제가 이렇게 했는데, 세 가지 톤 한번 보세요.
음, 음,
그렇게도 어울리잖아요.
네,
그 손실없지 않잖아요. 다 차분하기 때문에.
음,
왜냐면 이게, 어, 검정이랑 노랑이 섞여 있지만 그거 용도에 따라서 칼라가 모든 색깔이 섞어진 거니까, 이건 옐로우가 좀 많이 섞여 있고, 이건 검정이 좀 섞여 있고, 검정과 이 칼라에 조금씩 섞여 있어서 세 가지 칼라 톤이 좀 좋죠.
엄청, 음, 음, 음,
유러피안인들이 좋아하는 칼라예요, 이게. 이 보면은 아웃도어에도 많이 입을 수 있고, 그죠? 근데 천에 따라서 칼라는 다르지만 지금 어떤 칼라를 본인이 지금 다 이 칼라가 이게 다 네 가지가 다 잘 어울리는 칼라거든요.
네, 네, 음,
이렇게 요 옐로우랑 다. 자, 그리고 좀 이제 파티를 가야 되겠다, 좀 우아한 색깔을 입어야겠다, 그렇게 할 때는 이런 어두운 색깔보다는 그래도 좀 밝은 톤을 입는 게 좋겠죠.
음, 음,
그러면은 니트나 실크나 레스나 이런 걸 갖고 이런 칼라 블라우스 입으면 엄청 여성스럽고 로맨틱하면서도 굉장히 우아해요.
네, 음, 네, 음.
보시면 아시, 봐봐요.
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
아, 제일 마음에 드세요? 이런 옷 한 번도 안 입어보셨죠?
그리고 가끔 저는 이제 그 청바지에다가 이런 티, 티 종류 되게 좋아하거든요.
음. 음. 네.
근데 음, 네, 이러면 음, 밝은 음,
근데 니트 이런 거 있으세요? 자켓도 이런 거 찾아가지고 밝은 톤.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게 인디안 핑크거든요.
예, 예뻐, 예뻐요.
음, 굉장히 고급스럽고 니트 종류 있고, 어, 뭐 데이트를 간다든지 그럴 때는 이런 색깔의 옷을 입지만 화사하시죠?
음, 화사해. 음,
음, 아주 그냥 다, 다 들어가 있어요.
이 붉은 거 보시면은, 아, 다음에 이런 스카프가 있으시면 구입을 하셔갖고 안에는 아무 옷이나 입으셔도 돼요.
음,
그럼 이 안에 모든 칼라가 다 들어있어요. 자, 보세요.
음,
그죠? 어, 아까 제가 테스트한 거 밤색, 뭐 연한 핑크, 그 다음에 이거 홍색, 옐로우, 라임, 요 그린, 노랑 다 들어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black on 옷, 원피스를 입으시고, 어, 이것을 딱 입으시면은 화사한 게,
음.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데요.
어, 그래요. 어, 그 칼라가 자기 운명을 좌우하는 거예요.
어, 어,
그리고 많고 여기 제일 마음에 드세요?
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서 안 해본 것도 한번 해볼까요?
어, 예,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?
예.
네.
제가 파란색 종류는 잘 안 해봐가지고.
어, 근데 이것도 생각보다 또 달라요.
음,
하시면. 네, 이렇게 놓기도 하고. 자, 이것도 가을의 칼라입니다. 차분하시죠?
음, 네.
이거는 또 아주 음, 차분한 느낌.
네.
저기 아이보리가 많이 섞여서, 예, 비즈니스 할 때는 또 이런 거보다는 이렇게 좀 차분하고 아주 프로페셔널한 느낌으로 이렇게 있으면 아이보리 톤에, 어, 모로 된 자켓이나 그런 걸로 입으시고 이걸 딱 하면 요, 요 포인트가 또 본인한테 아주 차분하고 프로페셔널해 보여요.
비즈니스 할 때. 음, 네, 네, 네. 네, 네. 음,
음, 그러시죠? 그럼 제가 이제 몇 가지 인터뷰를 좀 하겠습니다.
예.
이 가을 칼라를 가지고.
네.
어, 유진 씨, 제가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그 가을에는 그렇게 자기만의 그런 생각이 있으세요?
음, 너무 많죠.
아, 어, 그렇구나.
너무 많아요.
그리고 본인이 내가 느낌에 그런 작가나 또 자기 시나 이런 거 어떤 조각이나 이런 걸 하면은 너무 잘하실 것 같아요.
음, 음, 네. 그, 예. 그런 소리, 제가 주변에 그냥 이렇게 글, 이렇게 쓰는 거, 저희 아버지가 또 글 쓰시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런지 그런, 예, 디엔에이가 <laughs> 있는지 그런 거를 조금 그, 잘, 다른 사람보다는 조금, 예, 좋아하고, 예, 어떤 것도,
아, 그러세요? 네. 네. 어, 좋아해요? 어. 그리고 한번 그 그림을 그려봤다든지 그 옷에 대해서 그런 거 한번 들어보시고 이 칼라가 내 삶이, 나의 삶이 될 수 있는, my life가 될 수 있는 그런 느낌들을 가져본 적이 있으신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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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림을 따로 그려보진 않고, 이제 어떤 이제 특별한 날에 어떤 코디를 할 때 좀 제가 좀 심하게 좀 하게 해야지만이 좀 그런 성향이 좀 있어가지고 색에 대한 그런 감각이 되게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.
네. 음, 음. 음, 음, 음. 아, 어,
코디에 대해서 옷에 대한 그런 색, 색에 대한 그, 예, 조화라든지 이런 게 그리고 저가 아니라 다른 사람도 이렇게 해서 저게 좀 안 맞는다 그러면은 이상하고 얘기를 하게 얘기를 해주게 되는 거예요.
네, 네, 음, 음, 네,
<laughs> 어쩔 때는 그분이 기분 나쁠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.
어, 네,
자기는 본인 신경 써서 입었는데 내가 봤을 땐 여기다는 저기 좀 다르게 입었으면 훨씬 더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럴 때는 저는 또 얘기를 해줘요.
음,
그러면은 그리고 잘 입었을 땐 또 잘 입었다 얘기를 근데 저가 뭐 특별히 옷을 잘 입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색이 좋아.
아, 아, 네, 예, 그런 관심이, 음,
예, 그, 예, 예, 어떤, 어떤 천에 대한 어떤 질감이라든지 그런, 그런 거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.
아, 예.
인테리어나 뭐 이런 조화, 색깔.
그 가을분의 특징이 너무 사색, 자기 예술적인 사색이 강하시기 때문에 그게 칠십 퍼센트잖아요.
음, 네, 맞아요. 네, 음,
백 퍼센트에서 따지면.
음, 네,
그런 삼십 퍼센트의 여름이 있기 때문에 요 지금 요 블루, 아, 요 또 흰색이 가까운 이런 것들이 또 삼십 퍼센트가 거기를 포장을 해줄 수 있는 또 중간에 그 기획적이고 차분한 분의 그 느낌을 같이 combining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성향을 가셨어요.
네, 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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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너무 가을만 있, 완벽하게 있으시면은 그 우리가 말, 흔히 말하는 우울증 그런 게 다른 사람보다 엄청 심할 수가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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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음, 음, 제가,
어, 근데 진짜 자기 칼라를 입게 되면 색다름이 딱 나타나요.
음.
아, 나 특별한 느낌.
그리고 예, 그래서 요새 음, 맞아요.
음,
그래서, 그래서 요새 좀 칭찬을 조금 이렇게 마- 날씨 탓에 제가 추위를 많이 타가지고 날씨 탓인데 요새 날씨가 좋아져서 좀 밝은색 제가 좋아하는 밝은색 핑 이렇게 핑크라든지 노란색 입고 왔더니 좀 사람 다르게 보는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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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, 맞아요. 그, 그 자기, 예.
그래서 저 원래 이거 좋아한다. 나 이거 원래 지금 추워서 이렇게 안 입은 거다 그랬는데 음, 그런 경험.
음. 그 노랑도 우리가 지금 저 뒤에 있는 그 꽃노랑이 있어요. 지금 봄꽃 노랑이거든요.
음, 네네.
그, 그 노랑은 지금 이 노랑하고도 완벽하게 차이가 나요. 이거는 은행잎 노랑이잖아요.
음, 네.
근데 저 노랑을 이렇게 딱 갖다 대면은 얼굴하고 몸이 따로 놀아요.
음, 음,
그 자기 칼라가 아니기 때문에. 근데 이제 자기 칼라 노랑은 잘 모르면 이렇게 여러 노랑이 있으면 이렇게 몸에다가 이렇게 대보면 돼요.
음, 음,
대보고 눈을 감고 가만히 있으면 심장이 막 빨리 뛰고 막 불안정한 거는 자기 칼라가 아니에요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모르게 테스트할 수 있는 부분이 그런 거예요. 거울을 놓고 이 칼라를 딱 대보세요. 그러면 막 뛰어요.
음, 앉아. 음,
그럼 아 이게 내 칼라가 아닌가 확인할 때 테스트할 때 그런 것도 엄청 중요하거든요.
음, 음,
보면 이 심장 박, 이 그 혈액 이 뛰는 박두가 엄청 빠르게 뛰는 거는 자기 칼라가 아니라서 막 심장이 뛰어요.
음, 음, 음.
근데 이걸 딱 뛰고 있으면 마음이 편안함이 있어요. 무슨 예.
네, 맞아. 예, 맞아.
그 기분이 너무 이렇게 좋고 그 표현은 좀 그런데 그 데이트 남 좋아하는 남자랑 데이트를 하게 되면 너무 좋으니까 기분이 너무 아름다워, 세상이 다 아름다워 보이는 거지.
예, 그런 것 같아요. 예, 예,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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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 칼라가 그 역할 부분이 그 정도로 예민한 거예요.
음,
근데 이제 이십 대, 삼십 대는 잘 몰라요, 사실은. 근데 지금은 자기 프로페셔널 직업도 있고 사람도 많이 만나야 되고 사회생활 하다 보면 눈에 자기도 모르게 아, 저는 뭔가 저분이 좀 안 어울리는 옷을 입고 있다 싶으면 자꾸 거슬리는 거예요.
음, 네.
이 나의 클라이언트한테.
음,
이럴 때는 자기 에너지를 싹 상승을 해서 끌어주는 칼라에 뭐 자켓이라든지 마우라든지 작은 거라도 딱 하고 가면 그날에 자기가 한번 일주일 동안에 자기 칼라를 지금 오늘 테스트한 걸 놓고 본인이 한번 테스트를 해보세요. 그러면은 굉장히 기-, 또 이거하고는 또 달라요. 이거 제가 딱 빼볼게요. 빼보면 여긴 또 굉장히 아주 프로페셔널한 느낌으로 또 편안한 느낌으로 딱 이렇게 있을 수가 있죠.
음. 네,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저 노란색 굉장히 좋아하는데 저희도 지금 부엌이 좀 어두워가지고 제가 그 노란색 접시가 너무 예뻐가지고 그 제 개수대 앞에 이렇게 그냥 그림처럼 노란 접시 늘 갖다 이게 큰 접시를 노란색 접시가 색깔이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갖다 이렇게 갖다 놓고 그냥 쓰진 않아요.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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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.
그냥 디스플레이만 해놓, 해놓는데 그걸 보면은 굉장히 기분이 편해지고 좋은 것 같, 좋아지는 것 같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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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. 음. 아, 그게 본인 칼라니까.
네.
그게 약간 겨자 노랑이죠?
네.
어, 예, 예.
이런, 요런 노랑이에요. 근데 노랑인데 너무 예쁘고.
예, 그래서 이, 이 반사가 눈하고 말하자면 눈에 안 보이는 기운을 서로 커뮤니케이션 하고 있는 거예요.
음, 예, 음,
그래서 그릇이나 이 작은 소품이지만 내가 잠자고 있는 집안의 작은 인테리어도 그 칼라를 통해서 그 집안 식구들 칼라도 잘 이렇게 보시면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 다 있어야 사업도 다 이렇게 함, 하모니를 일으키는 거거든요.
예, 음,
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
네,
또 앞으로 많은 분들에게 그 어드바이스도 해주시고 또 일주일 동안 다 테스트해서 다음번 테스트를 일주일 해본 결과를 제가 한 번 더 종합적으로 모셔서 한번 토론하겠습니다.
네, 네. 음,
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 자, 좀 전에 제가 양유진 씨 가을분, 가을 사람 성향에 대해서 제가, 어, 테스트 하시고 또 그분의 성향을 또 물어보시기도 하고 또 직업을 가지고 비즈니스를 하시기 때문에 그 비즈니스 때 느끼는 감정 또 칼라를 통해서 본인이 느끼는 걸 제가 좀 전에 그분의 그 의사를 제가 듣게 됐어요. 또 대화도 나누고 커뮤니케이션을 해봤는데 이 칼라라는 거는 우리가 평소 때 매일매일 속옷부터 먹고 자고 입고 매일 보기 때문에 잘 무심코 넘어갈 수 있어요. 하지만 저희들은 그래도 프로페셔널한 일을 하고 있고 또 그 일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에너지도 주고 에너지도 받고 그런 것들이 내 인체와 이 칼라가 어떻게 서로 상호를, 어, 교류를 하고 있는가 다들 사람들은 어, 잘 몰라요. 하지만 이제 제가 오늘 이 강의는 정말 이 칼라가 자기 운명과 자기 명품을 하고 또 자기 삶을 개척하고 스스로 거기에 대한 삶에 어, 통찰을 할 수 있는 능력까지도 자기 스스로 발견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제가 양유진 씨를 통해서 또 여러분에게 리얼 라이프에 대해서 이제 전달을 하는 겁니다. 그럼 저는 화가예요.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매일매일 칼라를 통해서 칼라를 인해서 칼라를 때문에 살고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그 칼라를 다른 사람에게 또 전달을 해야 되는 거죠. 제가 지금 여기 뒷면에 있는 이, 이 말하자면은 국화, 국화 같은 거예요. 근데 이 그림은 가을 사람, 가을을 가진 색깔, 가을의 한 부분의 생명력인 라이프예요. 생명력은. 그, 그것을 표현하는 그런 그림이에요. 또 이 우리 그 양유진 같으신 분은 이 그림도 이 밝은 그림 같아도 옐로우가 섞여 있는 그림이기 때문에 굉장히 밝고 좋아요. 그래서 집 인테리어에도 이, 어, 리빙룸이나 자기 침대방이나 이런 데 이 자기 칼라를 이렇게 놓고 자면은 마음이 편안하고 오늘 보고 또 내일 보고 매일 봐도 또 달라지는 게 칼라거든요. 그 사람의 그날의 기운, 기분, 성향에 따라서 이 칼라는 계속 변동이 있어요. 하지만 그 칼라, 자기 본인의 성향의 가을 칼라는 변하지 않기 때문에 기본은 그걸 잘 활용을 하셔갖고 이 작품은 제가 봄, 여름, 가을 중에 이게 플라워, 어, 가을, 어? 플라워 가을의 가을 꽃의 이 가을 칼라, 가을 성향에 대해서 이 작품을 하게 된 겁니다. 자, 이제 여러분 제가 마무리를 오늘 하고요. 다음 주에는 겨울, 제가 겨울을 이제 마지막을 통해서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사계절 중에 겨울, 겨울에 대해서 다음 주 제가 다시 강의할 테니 그때 기대해 주세요. 안녕.